이번에 하노이 정상회담 때 영변 플러스 알파 등 북한의 핵시설, 핵물질, 핵무기를 포함한 대량 살상무기, 생화학무기의 완전한 폐기, 이걸 조건으로 내걸은 거 아닙니까? 여기에서 지금 김정은하고 그다음에 트럼프 대통령하고의 최종 합의에 도달하지 못하고 결국 균열이 생겨서 이게 결렬이 된 거 아닙니까? 개념이 똑같아요?
미국이 이번에 요구했던 거는 폐기가 아니고 동결이었습니다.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비핵화라는 목표가 있고요. 거기에 도달하는 과정이 있습니다. 그 과정에 있어서는 어떻게 도달할지에 대한 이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.
제가 묻는 거는 비핵화 개념이 동일하냐 이걸 자꾸 묻는데 자꾸 물타기 해서 다른 쪽으로 하시려고 그러지 말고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.
예, 비핵화 개념에 있어서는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거기에 도달하겠다 하는 그 김정은 위원장의 의지도 여러 번 천명이 되었습니다. 문제는 어떻게 거기까지 갈 과정을 그려내는가. 그래서 그 과정에서 북한의 구체적인 행동을 이끌어내는 것이 과제라고 생각합니다.